네, 안녕하세요. 킴태비입니다. 네, 이번에 숲사자를 한번 가볼 건데요. 처음에 곡궁 스타트를 해주겠습니다. 맵은 바다 맵이네요. 허리띠, 마오카이랑 레넥톤이 잘 떠줬어요. 돈, 연운, 레넥톤 3마리. 이런 경우 흔치 않은데 벌써 5마리죠. 이러면 레넥톤한테 바로 유령무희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확실히 레넥톤이 캐리를 해줘서 그런지 3연승을 합니다. 여기서는 제가 먹을 아이템을 다 가져갔어요. 그 장갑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레넥톤이 다 잡아줄 거예요. 질 수도 있죠. 애니 브랜드 쓸모가 없는데. 곡궁 음전자 망토가 필요했는데 안 주네요. 이제 48 reroll을 굴릴게요. 다행히 레넥톤 삼성이 나왔습니다. 다이애나도 2마리만 있으면 삼성이고요. 나름 나쁘지 않은 48 reroll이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강하네요. 이번 초밥집에서는 원래 먹으려고 했던 음전자 망토를 먹어줄 거예요. 제 거죠. 어차피 줄 거니까 미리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레넥톤이 다 잡아줄 거예요. 여기서 음전자 망토가 나와야 되는데 되는 판인 것 같아요. 되는 판은 뭘 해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바로 레넥톤한테 용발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이제 레넥톤이 5대1을 하든 혼자서 다 잡아줄 거예요. 이제 애기 악어에서 어른 악어가 됐습니다. 이제 reroll을 좀 굴려서 나머지 삼성작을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이애나 삼성.
확실히 삼성작을 이렇게 하고 나니까 정말 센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연승을 달리면 될 것 같습니다. 상대방도 이제 삼성베인이 떴는데 뭐 이 정도는 쉽게 졌네요. 여기서는 고민이 되는데 큰 지팡이를 가져오도록 할게요. 처음에 워모그를 만들어줄까 데캡을 만들어줄까 고민을 했는데 저는 상남자기 때문에 데캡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아이템 중에는 다이애나가 삼성이니까 도적의 장갑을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상대방이 이제 7렙이고 제가 5렙인데 가뿐하게 이겼습니다. 약간 이번 판에 뭐가 있나? 아이번 3마리가 한 번에 나왔어요. 정말 기쁩니다. 바로 삼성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이제 르블랑이랑 마오카이랑 2마리씩만 나오면 삼성이에요. 이제 한 마리씩 르블랑 떴고 마지막 제발 떴습니다. 5렙 삼성 5개. 아까 졌던 것 같은데 이제 쉽게 이기네요. 다른 사람들이 저보고 뭐라고 생각을 할까요? 사기꾼 새끼. 제가 봐도 이번 판 사기꾼인 것 같습니다. 돈, 장갑. 카직스한테 쇼진 하나 만들어주고요. 덧발톱까지 만들어줍니다. 또 이제 카직스한테 죽어버렸네요. 하지만 레넥톤이 다 잡아줄 거예요. 미친 새끼. 진짜 미친 새끼예요. 왜 악어를 쓰는지 알 것 같습니다. 레벨업을 해주고요. 여기서 암살자를 한 마리 더 넣으면 좋은데 녹턴을 넣어줄게요. 너무 트럭인데? 레넥톤이 치감이 있어도 피읍, 와, 사기꾼 새끼. 레넥톤 사기꾼이에요. 여기서는 아이템을 암살자를 가져오도록 할게요. 이제 1업만 더 하고 암살자를 넣으면 6암살자가 되니까요.
이겼네요. 저 때문에 몇 명이 죽는지 모르겠어요. 용에서는 얼심이 나왔습니다. 레벨업 해주고요. 카직스 2성, 그 다음 암살자 한 마리만 더 있으면 6암살자인데
시작하겠소.
안 나오나? 녹턴 2성 찍어주고 제대라도 일단 넣을게요. 암살자를 일단 얼심은 카직스 주고 아이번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무난하게 그냥 1등을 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졌네요. CC기가 있는 키아나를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남은 상대방이 빗덱인데 킨드레드가 삼성이어서 너무 사기인 것 같아요. 그래도 안 되네요. 킨드레드 미친 키아나 이성 찍어주고요. 상대방 배치를 좀 봐야 되는데 킨드레드랑 베인이 저쪽에 있으니까 배치를 옮겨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킨드레드랑 베인이 먼저 녹아버리니까 이기네요. 이제 한 번만 더 이기면 이길 것 같아요. 수호천사를 먹고 싶은데 인성질을 하니까 그냥 수은을 먹도록 할게요. 배치도 한 번 더 살펴주고 베인하고 이제 양쪽 사이드 놔뒀는데 일단 베인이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고요.
베인이 그렇게 빨리 죽었는데도 제가 졌어요. 솔직히 왜 졌는지 모르겠어요. 결론은 킨드레드만 먼저 잡으면 이기겠다 생각했어요. 위치 한번 잘 봐주고 레넥톤을 뒤로 한번 빼보자. 상대방도 위치를 바꿨지만 제가 더 좋았던 것 같은데 킨드레드 미친. 저는 가시갑옷을 떴고 상대방은 쇼진이 떴어요. 가시갑옷은 마오카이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직스 두 개만 더 뜨면 삼성인데 안 뜹니다. 한 번만 이기면 되는데. 킨드레드 덧발톱 걸렸어요. 네, 스턴까지. 휴, 겨우 이겼습니다. 죽어라! 아! 죽지 않았네요. 이제 배치 잘 살펴주고 별로 움직임이 없으니까 베인을 앞으로 뺐어요. 그럼 저는 일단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레넥톤만 옆으로 옮겨주고 상대방 베인 바로 죽었어요. 좀만 더. 이겼습니다. 정말 쉬운 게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